안녕하세요, 홈런파파입니다. 오늘은 인천 여행에서 가장 유명한 곳 중에 하나인 차이나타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새로운 지역이라기보다는 꾸준히 사랑받는 인천의 관광 명소입니다. 어, 이곳은 다른 차이나타운보다 규모가 크고, 어, 짜장면이 탄생한 곳이기도 하니까 아주 유명한 곳이죠. 오늘은 차이나타운을 소개해 드릴게요. 덤으로 짜장면 이야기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작은 어촌마을로 천팔백팔십삼 년 강화도 조약 이후에는 일본, 청나라, 서양 사람들이 몰려와서 새로운 문화가 자리 잡는 그런 역할을 했던 곳입니다. 어, 구한말에는 일본인들과 화교들이 섞여서 살았지만, 어, 이 차 세계대전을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어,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맞이한 이후에는 일본 사람들은 본국으로 다 돌아가게 되고요. 어, 실제 이곳, 이곳은 화교들만이 남게 되어 지금의 차이나타운이 되었습니다. 어, 이천 년대 이후에는 대대적인 정비 사업이 진행됐습니다. 어, 그 결과 지금처럼 깔끔한 관광지로 변하게 되었고요. 이천십오 년도 기준으로 북성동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 정도는 아직도, 어, 화교라고 합니다. 어, 차이나타운이라고 하면 중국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어, 당연한 말 아니겠어요? 차이나타운인데. 어, 하지만 여기에 사람들은 중화인민공화국 출신이 아니라 중화민국 출신이 대다수입니다. 어, 똑같은 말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중화인민공화국은 중국을 말하는 것이고 중화민국은 대만을 이야기합니다. 어, 이곳 사람들은 중국 쪽과 교류는 거의 없어요. 그리고 대만과 교류를 많이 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중국과 뭐 중한 감정이 있다 뭐 이렇게 했을 때, 어, 인천 차이나타운을 뭐 이렇게 공격하거나 뭐 이래서는 안 됩니다. 왜냐면 이곳 분들은 대부분 대만 출신이라는 점을, 어, 인지를 해야겠죠. 어, 더욱이 어린 화교들은 한국어만 하고 중국어를 못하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까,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짜장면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또 재밌는 이야기인데, 어, 일단 뭐 최초의 짜장면 하면 이제 공화춘 이렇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럼 일단은 공화춘 얘기를 좀 해볼까요? 어, 공화춘은 천구백팔 년부터 천구백팔십삼 년까지 차이나타운 내에 있던 중국 음식점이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국가등록문화재 이백사십육 호로 지정되었고, 어, 청나라 시대의 건축 양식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어, 상단의 아치형 장식이 독특하고 그 아래는 이제 산수화가 그려져 있거든요. 어, 그리고 벽돌 양식들이 상당히 단아하고, 어, 재밌습니다. 산동회관이라는 건물에서 시작을 했어요. 천구백십일 년에 신해혁명을 기념해서 공화국의 봄이라는 뜻으로 공화춘이라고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어, 인천항이 개항된 이후에는 조선과 청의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졌고, 어, 이를 통해서 중국 요리를 파는 음식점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어, 공화춘도 그런 음식점 중에 하나였겠죠. 어, 지금은 짜장면집과 다르게 당시만 해도 고급 음식으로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것은 아니었죠. 특히나 연회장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에 결혼이나 회갑이나 회식 등을 하는 다양한 행사가 진행되는 이제 고급스러운 음식점이었던 거죠. 한국 최초의 짜장면은 공화춘으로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중국에서 춘장면을 비벼 먹는 짜장면이라는 그 음식이 있고, 그걸 이제 한국화 시키면서 자연스럽게 짜장면이 되었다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공화춘에서 딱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 이렇게 시작 뭐 이렇게 했다고 보기보다는 어, 자연스럽게 춘장을 통해서 쉽게 빠르게 만들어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제공을 하게 됐고, 그걸 짜장면으로 부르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따라서 뭐 우리 입장에서는 누구가 최초인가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닐 거예요. 어, 청나라 상인들이 유입돼서 현지화돼서 짜장면이 탄생한 곳이 바로 이곳 인천에 인천 차이나타운이었다는 것은 뭐 변함이 없으니까 말이죠. 또 공화춘이 그 대표되는 음식점이라는 점은, 음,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공화춘은 짜장면 박물관으로 바뀌었어요. 어, 예전에 이제 무너지는 좀 위험도 있었고 해서 그것들이 이제 짜장면 역사박물관으로 이제 바뀌면서 짜장면의 역사를 확인할 수 있는 공간으로, 어, 탈바꿈 되었습니다. 현재 그 차이나타운에서 공화춘이라는 음식점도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앞서 설명드린 그 공화춘과의 연관성은 없을 수는 있어요. 어, 그거는 이제 없을 수는 있고, 어, 다만 공화춘 가문에서 운영하는 중국집은 여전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이제 신승반점이라고 하는 데가 있고요. 천구백팔십삼 년에 공화춘이 폐업하기 삼 년 전, 공화춘 창업주인 우희광의 막내딸인 우란영과 사위인 왕입영이 새로 세운 가게가 신승반점입니다. 현재는 외손녀 왕혜주가 운영을 하고 있고 수요미식회에서도 나와서 좀 유명해진 집이기도 하죠. 어, 저는 여기에 방문해 봤는데요. 살짝 대기가 있었습니다. 뭐 생각보다는 오래 기다리지는 않았어요. 예전에는 좀 많이 기다렸다고 하는데 지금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유명하다는 찹쌀 탕수육과 유니짜장을 시켜 먹어봤습니다. 보통 유니짜장이라고 하면 재료를 잘게 다져서 어, 먹는 그런 짜장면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어, 여기서도 그래서 유, 유니짜장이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먹어봤어요. 어, 짜장면은 다진 고기가 잔뜩 들어가 있어서 상당히 풍미가 좋았고요. 어, 오이채와 계란 후라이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어, 뭔가 좀 대접받는 느낌? 어, 일반 짜장면이 아닌 느낌? 뭐 이런 것들은 있었습니다. 어, 연식이 좀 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어렸을 때 짜장면 먹으면 뭐 강낭콩이든 오이든 계란이든 메추리알이든 이런 거 토핑으로 올라간 거 어, 기억나실 거예요. 항상 뭔가 올라가 있었는데 요즘에 짜장면 집에서는 그런 게 없이 그냥 바로 나오기는 하죠. 어, 개인적으로는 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특별한 향이나 뭐 특징 같은 것들은 없어요. 일반 짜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이제 뭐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고기가 듬뿍 들어가 있어서 어, 약간의 딥한 맛을 느낄 수 있다는 점과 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 오이채 썰어 놓은 거와 어, 계란 후라이가 일품입니다. 이게 별건 아니어도 살짝 그 올라가 있는 게 맛이 달라요. 어, 확실히 그런 것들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찹쌀 탕수육도 먹었는데 이제 맛이 좋습니다. 일반 탕수육과 찹쌀 탕수육은 조금 차이점이 있어요. 재료가 다르기 때문에 어, 겉에 이제 표면 같은 경우는 조금 딱딱한 편이긴 해요. 그러니까 일반 탕수육에 비해서 조금 딱딱한 편이고, 어, 먹었을 때는 쫀득쫀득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뭐 찹쌀 탕수육이라고 하겠지만, 어, 상당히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어, 그래서 한번 이거 짜장면 먹으러 오실 때는 짜장면과 찹쌀 탕수육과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좀 더 요 돌아다닐 때 여기 재밌는 게 많이 있거든요. 특히 건물 같은 거나 이런 것들 보면은 좀 이색적이고 이국적인 것들이 좀 많이 있고, 어, 약간의 사원 같은 데도 있어요. 뭐 교회도 있고, 뭔가 이 종교 관련된 그 시설물들도 은근히 생당, 어, 은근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같이 겸비해서 보면은 너무 재밌는 코스입니다. 보통 인천 차이나타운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보통 짜장면 많이 떠오르시죠? 그래서 한번 짜장면도 먹고 근처 한번 돌아다니면서 좀 더 이국적인 느낌, 그리고 우리나라 안에서 좀 더 이국적인 느낌일 수 있는 어, 재밌는 장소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 제가 요 주변에 재밌는 코스들 이런 것들 좀 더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